흰 머리카락은 남성과 여성의 자연 현상입니다. 그러나 외모는 특히 여성에게 잘 경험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것이 자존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지만 몇 가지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채색을 사용하고 남용합니다. 회색 머리카락을 줄이기 위한 자연스러운 팁이 있습니다. 흰 머리카락은 종종 노년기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두려워합니다. 그러나 당신이 알아야 할 것은 이것이 완전히 자연스럽고 무엇보다도 피할 수 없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 머리카락은 40세부터 나타납니다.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이전 또는 이후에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흰 머리카락이 나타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 흰 모발 또는 통조림의 출현은 멜라닌 세포에 의한 멜라닌 생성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. 이들은 머리 색깔을 담당하는 세포입니다. 다른 요인들도 회색 머리카락의 출현, 즉 스트레스 또는 상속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. 채색도는 아닙니다. 첫 번째 흰 머리카락이 나타나자마자 총백색도는 빨리 따라오거나 느려질 수 있습니다. 어떤 여성들은 흰 머리카락을 보지 못하고 숨길 때 색을 사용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습니다. 그러나 착색에는 독성이 있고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많은 화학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다행히도 자연 솔루션이 존재합니다. 회색 머리카락의 모양을 줄이는 간단한 팁이 있습니다. 이 트릭을 수행하려면 감자만 있으면 됩니다. 다음 단계를 따르십시오. 5에서 6개의 중간 감자를 껍질을 벗기고 껍질을 벗긴 냄비에 넣으십시오. 끓을 때까지 수돗물을 넣고 열을 가하십시오. 물이 끓으면 열을 줄이고 약 20분 동안 끓입니다. 이 시간이 지나면 열에서 팬을 제거하고 상온으로 식힙니다. 혼합물을 여과하고 감자의 피부를 제거하십시오. 결과 액체를 단단히 밀폐된 유리병에 보관하십시오. 더 나은 냄새를 위해 라벤더 또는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을 2에서 3방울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사용이 천연 색소를 사용하려면 먼저 일반적인 샴푸로 머리카락을 씻어야 합니다. 그런 다음 머리카락을 물로 헹궈 두피를 마사지하십시오. 나중에 물로 헹구지 마십시오. 머리카락을 말리십시오. 일주일에 한두 번 이 팁을 수행하십시오. 결과가 매우 빨리 나타납니다.
감자 피부의 장점. 감자 피부는 요리에 거의 사용되지 않지만 다른 많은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비타민과 미네랄뿐만 아니라 유황이 풍부하여 강력한 노화 방지 효과가 있어 조기 노화의 원인이 되는 자유 라디칼의 영향에 맞서 싸울 수 있습니다. 감자 껍질은 모발 강화에 효과적이며 탈모를 예방하고 빛을 발합니다. 그러나 그것들을 어둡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회색 머리카락의 모양을 줄이고 위장하기 위해 선택하는 성분이 됩니다.